자, 이번에 학불권이 배우는데 권태를 이제 뭐야, 응? 학불염이네, 염이. 아유, 학불염, 권이 아니고 염. 염이 교불권 가르치는 데에는 권태를 느끼지 않는다. 배우는데 염증을 느끼지 않고 학불염. 맞죠? 자, 이거 학불염이 교불권, 그 다음에 학이시습, 학이시습, 그 다음에 학철부어, 학철부어, 붕어 또 나왔네요. 부어가 붕어예요. 자, 학불염이 교불권 이거부터 보겠습니다. 자, 배울 학자, 배우는 데 있어서 염증을 느끼지 않는다. 불, 염, 예, 염은 이제 물릴 염자, 염증을 느끼지 않고, 그 다음에 말 이을 이, 어조사 이, 그 다음에 교, 가르치는데, 가르치는, 응? 가르키다, 가리키다, 이게 아니죠. 가르치다! 가리키다는 이거. 이렇게 가르치는 거, 가리키는 거, 지적하는 거. 자, 교, 불, 권, 따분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권태, 피곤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그렇죠? 자, 배우기를 싫어하지 아니하면 남을 가르치기를 게을리하지 않는다. 자, 맹자, 공손추 상에 있는 맹자의 말 가운데 나오는 공자에 대한 이야기이다. 공손추가 이야기 끝에 맹자에게, 아, 그러시면 선생님은 벌써 성인이십니다 하고 말하자 맹자는 이를 사양하여 옛날에 자공이 공자에게 선생님은 성인이십니다 하고 말하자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성인은 내가 되지 못하지만 나는 배우기를 싫어하지 않고 가르치기를 게을리하지 않는다고 하셨다. 성인은 공자 같은 성인도 자처하신 일이 없는데 그게 무슨 소리냐 하고 부인도 시인도 아닌 말을 했다. 이 이야기 속의 공자의 말은 논어 수리편에 나온다. 공자가 자신을 가리켜 말이 없이 마음속으로 깨닫고 배우기를 싫어하지 아니하며 남을 가르치기를 게을리하지 않으니 무엇이 내게 있으리요 하고 말했다. 이 말은 공자가 겸사의 뜻으로 쓴 것 같기도 하고 그것은 내게 있어서 성인이건 아니건 그건 내게 있어서 별로 문제될 것이 없다고 자부하는 말로도 풀이할 수 있겠다.
자, 그 다음에는 학이시습. 학이시습. 아, 배울학자 진짜 많이 쓰네요. 이 배울학자는 이게 책상에 이렇게 어린 자식이 앉아서 뭘 배우네요. 그렇죠? 말, 이을, 이. 배우고 시. 때때로 이런 뜻이. 때때로 익힌다. 익힐 습자. 익힐 습자 좀 보세요. 세상에. 어린 새가 날개짓 하는 거예요. 어린 새가 날개짓. 그래서 깃우가 있잖아요. 알았죠? 참. 학이시습. 자, 선배에게 길을 배우고 그리하여 언제나 반복 연습한다. 뭐 이렇게 풀이할 수도 있고, 배우고 때때로 익힌다. 자, 이 말은 논어 맨 첫머리에 나온다. 맨 첫머리에 이 말이 쓰인 것은 특별한 의미가 있다. 듣고 보고 알고 깨닫고 느끼고 한 것을 기회 있을 때마다 실제로 그것을 행해보고 실험해 본다는 뜻이다. 그렇게 해서 배우고 듣고 느끼고 한 것이 올바른 내 지식이 될 수 있으며 자기 수양이 될 수 있고 나아가 인격을 이루게 된다는 말이기 때문에 이 말이 논어의 맨 앞에 나온 것이다. 아, 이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정말 성경만큼이나 팔릴 이 논어의 첫머리에 학이시습이 딱 나오는군요. 자, 공자의 말을 잘 이렇게 엮어놓은 게 논어예요. 자, 이 말의 원말은 학이시습지 불역여로. 아, 배우고 때로 익히면 또한 기쁘지 아니하냐 이다. 이 말 다음에는 또 뭐가 나오느냐? 유붕자원방래 불역낙호. 벗이 있어 먼 곳으로부터 오면 또한 즐겁지 아니하냐가 나온다. 이 말 다음에는 인부지 불온 불역 군자호 이 말이 나오는데, 사람이 몰라줘도 노여워하지 않으면 또한 군자가 아니겠느냐라는 말이 나온다. 이거 뭐 이렇게 원문 다 보고 싶으면 뭐 논어를 본다든지 또는 학이시습을 갖다가 이렇게 포털 또 네이버에서 검색하세요. 그러면은 제가 그 네이버에 판 전자사전이 이렇게 지식백과에 떠요. 네이버의 지식백과에 뜨는데 이렇게 중요한 말에는 제가 별표 3개를 달아놨습니다. 그걸 클릭하면은 이 원문까지. 그게 바로 저의 전자사전이에요. 이 원문까지 다 볼 수 있고 뭐 한문 구절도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네이버에 그 전자사전을 팔았어요.
그래서 지금 전 국민이 쓰고 있죠. 별표 3개씩이나 달아놓은 중요한 말에는 그 한자성어 전자사전, 바로 제가 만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학철부어. 학철부어는 그 다음, 이 마를 학자를 해서 말라간다, 물이 말라간다. 그 다음에 수레바퀴, 수레바퀴니까 수레 거자가 일단 들어가야 되겠죠. 이렇게 생겼죠. 수레바퀴 자국 철자. 그 다음에 부어는 붕어예요. 붕어. 부어가 붕어다. 알겠죠? 부어가 붕어다. 여러분들 붕어 좀 잡아가 봤습니까? 자, 낚시할 때. 자, 수레바퀴가 지나간 자국에 괸 물에 있는 붕어다. 곧 말라 죽겠죠? 그러니까 매우 곤궁한 처지에 다다른 사람을 학철부어라고 해요. 자, 전국시대에 무위자연을 주장했던 장자의 이야기로 장자에 나오는 말이다. 그는 왕후에게 무릎을 굽혀 안정된 생활을 하기보다는 어느 누구에게도 구속받지 않는 자유로운 생활을 즐겼다. 그러다 보니 가난한 그는 끼니조차 잇기가 어려웠다. 어느 날 장자는 굶다 못해 감화후를 찾아가 약간의 식대를 구워달라고 했다. 그러자 감화후는 친구의 부탁을 딱 잘라 거절할 수가 없어 이렇게 핑계를 댔다. 빌려주지. 2, 3일만 있으면 시급에서 세금이 올라오는데 그때 300금쯤 융통해 줄 테니 기다리게. 당장 배가 고파 죽을 지경인데 2, 3일 뒤에 거금 300금이 무슨 소용이 있단 말인가? 체면불구하고 찾아온 자기 자신에게 화가 난 장자는 내뱉듯이 말했다. 고맙군. 하지만 그땐 아무 소용없네. 그리고 이어 장자 특유의 비아냥조로 이렇게 부연했다. 내가 여기 오느라고 걷고 있는데 누가 나를 부르지 않겠나? 그래서 주위를 둘러보니 수레바퀴 자국의 괸 물에 붕어가 한 마리 있더군. 왜 불렀느냐고 묻자 붕어는 당장 말라 죽을 지경이니 물 몇 잔만 떠다가 살려달라는 거야. 그래서 나는 귀찮은 나머지 이렇게 말해주었지. 그래, 나는 2, 3일 안으로 남쪽 오나라와 월나라로 유세를 떠나는데 가는 길에 서강에 맑은 물을 잔뜩 길러다 줄 테니 그때까지 기다리라 고 그랬더니 붕어는 화가 잔뜩 나서 나는 지금 물 몇 잔만 있으면 살 수 있는데 당신이 기다리라고 하니 이젠 틀렸어.
나중에 건어물전으로 내 시체나 찾으러 와 달라고 하더니 그만 눈을 감고 말더군. 자, 그럼 실례했네. 이게 학철부어입니다.